특히 그 고성국 씨는 지난 총선에서 우리 총선 집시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했던 사람이죠.
예. 아, 그랬어요?
그리고 계엄 이후에는 계엄 옹호 발언을 케이비에스에서 하다가 그래서 하차하기까지 한 사람이잖아요.
예.
그런 사람을 공개적으로 당이 뭐 모셔오는 듯이 입당을 시키면 어 이거 계엄을 과연 극복할 의지가 있는 거야?
으흠.
이렇게 생각하시지 않겠습니까?
고성국 박사가 유튜브에서 했던 얘기, 외곽에 있는 이 강경 보수 정당과 국민의힘이 연합공천해가지고 티케이 쪽에 기초단체장 삼십 개 정도 양보시키면 된다, 이 얘기거든요. 지방선거에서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그 걱정하시는 거예요?
그렇게 걱정하시는 어, 우리 중진 의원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
아, 실제로?
저한테도 연락, 예, 왜 그러냐면 저분 지금까지 계엄을 적극적으로 옹호했던 사람이잖아요.
예. 예.
그런데 어, 이렇게 들어와서 계엄 사과에 대해서 이제 어제 오늘 보니까 뭐 잘했다 이런 분위기던데요.
예.
갑자기 하루아침에 결국은 저는 어 이거 혹시 그런 거 약속한 것 아니야?
으흠. 음.
이런 식의 의구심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해요.
예.
그러니까 삼십 석을 달라? 자기 쪽의 세력에다?
응?
아, 그걸 공개적으로 요구하는 황당한 요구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부족하지만 그래도 계엄 사과를 시작한 이 시점에 당에 공개적으로 입당시키는 것이 저는 모순적으로 보여질 것이고 밖에, 그리고 지방선거를 앞두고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해요.
음? 음. 예. 예. 음? 음.
그리고 과거 윤 대통령이 이분이 얘기한 조언대로 해서 망하는 길로 갔던 것처럼 지금 당이 이분이 얘기하는 방향으로 가면 우리 당은 망합니다.
예. 음.